저는 요루루. 오늘부터 잼못타 끝까지 깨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점프맵을 못하는데 이걸 깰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냅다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 여기는 많이 해서 어느 정도 깰 수 있는데 최고 기록이 아마 하얀색이거든요. 아, 검은색까지 가보고 싶은데. 아, 쉽다 쉬워. 빨간색은 왜 이렇게 쉬운 거야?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막 일로 가던데 나는 안 되겠네요. 안 돼, 안 돼. 나는 정석대로 가자고. 그럴 실력이 없으니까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여기 위에 회오리 하나. 아! 버그인가? 점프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아! 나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제가 과연 깰 수 있을까요? 유하 토깽이 친구들, 오늘은 잼못타 2일차 도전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저번보다 훨씬 더 많이 가는 게 목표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간 깨지 않을까요? 제가 끝까지 깰 수 있게 응원해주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계속 토깽이 친구들한테 존댓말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우리 토깽이 친구들은 제가 반말을 사용했으면 좋겠나요? 토깽이 친구들의 의견이 궁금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단 저번보다 빨리 왔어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좋았어. 오늘 하얀색까지 가보자고. 내 최고 기록까지. 뭐야? 나 왜 이렇게 오늘 괜찮지? 와, 하얀색에 왔어요. 여기 여기. 아, 저기 길을 몰랐어. 다음에는 꼭 깼으면 좋겠다. 잼못타 3일차. 저번에 여기서 떨어졌었죠? 그럼 오늘은 일로 가볼게요. 오케이. 오늘은 하얀색 위에 있는 녹색까지 한번 힘내보자고. 아프다. 뒤블로. 근데 저 맨날 맨날 잼못타를 하니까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와! 연두색에 왔어요. 뭐야? 하루하루 최고 기록을 달성하는 게 요루루 보면 미쳤는데? 어머! 길이 어디지? <gasps> 여긴가? 네, 물어봤어요. 아, 그러네. 연결된 게 딱 하나밖에 없네. 아, 뭐야? 새로운 곳에 왔어요. 아, 잠시만. 이거 몇 칸의 우리야? 아. <laughs> 와! 어려운 구간 성공했어. 노란색이 온 거야? 이런! <laughs> 아, 나 진짜 깰 수 있겠지?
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들. 저번에 떨어졌던 데에 다시 올라왔어요. 저번에 여기 색깔이 몰라서 떨어졌었는데 이거 하얀색으로 가면 된다고 했었어. 아, 진짜 이제 깨야 되는데 제가 사실 잼못타를 중간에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아니 집사님이 그걸 저 일로 바친 거예요, 토깽이 친구들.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자, 다시 올라왔어요. 하나, 둘, 셋! 와, 됐다! 아, 잠깐만, 이거 피해야 돼. 아, 오케이. <gasps> 뭐야, 보라색 왔어요. 빨리 가야 돼. 이거 사라지는 블록이잖아. 와, 나 진짜 이러다 깨는 거 아니야? 대박. 올라가지고 얇은 회오리인가? 1인칭으로 하니까 더 쉬운데? 오, 됐다 됐다. 얇은 회오리 통과했어요? 오늘 죽을 때까지. 아, 나 진짜 죽었는데 어떡하지? <laughs> 잠깐만. 아, 회오리 뛰다 죽었어요. 아, 미치겠네. 근데 오늘 진짜 많이 왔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요하, 저번에 죽었던 구간까지 다시 올라왔다! <laughs> 아, 이거 반말로 영상 한번 찍어보라 해서 그냥 반말하기로 했어, 얘들아. 뭔가 반말하려니까 좀 미안한걸? 저번에 여기서 뛰다가
이 딜블럭에 맞아 죽었잖아, 내가. 근데 토깽이 친구들이 써준 걸 보니까
아! 쉬었다 가라 했는데 안 쉬었어 또. 아, 멍청이! 아, 이게 생각보다 아프네. 진짜 더 조심해야겠다. 두 칸 회오리는 이제 쉽지. 근데 소문에 의하면 위쪽에 8칸 회오리가 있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이 아니길 바래야겠다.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겨우 통과했어!
역시 윗구간이라 그런가 장난 아니게 어렵구만.
어때, 토깽이 친구들? 나 좀 늘었어? 토깽이 친구들이 보기엔 어때? 는 것 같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해.
여기는 길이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는 길이 어디야? 여기? 와, 맞아 맞아. 여기였네. 뭐야? 왼쪽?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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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쨌든 곧 민트 탈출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후. 넘어가 넘어가. 헉, 뭐지? 여기가 민트인데? 아래는 옥색인가? 더 진한 민트 색깔로 왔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가지? 그냥 가지나? 오, 그냥 가지잖아!
여기 5칸 회오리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답이 뭐지? 일단 해보자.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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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약간 뭐랄까 곤색 같은 데 왔어요. 어? 이쪽 회오리는 잘 못하는데? 오, 4칸 회오리. 다음? 와, 이거 이렇게 점프 되면 좋겠는데? 욕심내봐! 오케이! <laughs> 조심 조심.
아! 그래도 여러분 고지가 눈앞이에요. 오늘도 많이 갔다. 잼못타 7일차. 저번에 여길 지나가다가 떨어졌었는데 잘 건너가보자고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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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뭐야, 5칸 회오리가 또 있네? 5칸 회오리 하는 방법 배웠어요 저. 이렇게 몸을 떨어질랑 말랑하게 이렇게 점프하랬어. 와, 됐다 됐다. 하나 더 점프! 와, 됐다! 5칸 회오리 성공! 이거 집사님이 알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곤색 탈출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파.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아프기 싫어요 아프기 싫어요.
여긴 뭐야? 이 어디로 가는 곳인교?
뭐야? 8칸 회오리?
이걸 내가 어떻게 해?
똑같은 방식으로?
오, 됐다! 8칸 회오리 성공! 나이스! 나이스! 8칸 회오리를 성공했잖아. 와! 안 돼! 잼못타 8일차! 저번에 여기서 나오다가 떨어졌었죠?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어휴, 계속 쭉쭉 가보자고요. 아, 뭐야. 아. 오케이. 세 칸 회오리는 쉽지 쉬워. 아! 자, 회색 밟으세요. 오케이. 회색만 밟아서 가보자. 아, 여기가 안전지대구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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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워후! 여기는 검정색을 밟아야 한대요. 헉, 뭐야? 나 검정색 구간 들어선 것 같은데? 헉, 진짜야! 진짜 검은색이네? 세심하게 뛰어넘어! 점프? 점프? 와! 안 보이니까 더 무서워! 점프. 와! 잠깐만! 대박! 와, 내가 잼못타를 깼다고? 와, oh my god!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잼못타를 깼으니 사요나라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해보자, 사요나라! 나도 이제 잼못타에서 사요나라 한다!
저작권으로 이프금으로 불러서 <laughs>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さよなら僕のベイベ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夜が明けるよ。どうか泣かないでおくれよ。
어쨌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타워 도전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토깽이 친구들 안녕.